할렐루야. 네, 저는 이 금요일 영상 찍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. 어, 벌써 한 주가 다 지났네. 아, 참 헛웃음이 나오는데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또 진리의 말씀을 쫓고 있기에 우리가 세월을 아끼고 또 우리가 주어진 시간을 귀하게 쓰는 줄 믿습니다. 오늘 금요일은 누가복음 십팔 장. 자, 누가복음 십팔 장에도 여러 가지 내용이 등장하는데요. 세 가지만 주의 깊게 볼게요. 첫 번째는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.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우리 주님이 맹인을 고쳐주는 비유. 그리고 그 중간에 부자 청년의 예수님께 찾아와 영생에 대해 질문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 세 가지를 놓고 우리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하는데요. 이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는 여러분 알다시피 이 불의한 재판관이 얼마나 기고만장하겠습니까? 자, 그런 이 사람이 과부가 찾아와서 자기의 도움을 들어달라고 하면 들어주겠어요? 안 주겠어요? 콧방귀를 끼겠죠. 하지만 이 여인이 끊임없이 찾아와서 간청을 하죠. 저의 것 좀 들어주십시오. 제 부탁 좀 들어주십시오. 자, 그럴 때 이 불의한 재판관이 이 여인의 그 귀찮음으로 인해, 간청함으로 인해 이 여인의 부탁을 들어준다는 내용입니다. 자, 우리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, 이 불의한 재판관도 이 여인의 끊임없는 도움과 간청함으로 그 부탁을 들어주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이 불의한 재판관과 비교할 수 없겠죠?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, 간절히 기도하는 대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주님께 우리 기도하고 나아가길 원하고요. 십칠 장 맨 마지막에 맹인이 예수님을 쫓아갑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맹인이 예수님께 나온 것을 막아요. 이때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. 우리 주님이 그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만나주시고 치유해 주셔요. 우리가 이렇게 이 맹인과 같은 간절한 마음, 주님 만나면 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이 마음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 주님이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문제들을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아멘. 자, 그리고 그 중간에 부자 청년의 얘기가 나오죠. 자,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 보기에 나쁘지 않아요. 자, 그런데 그 예수님보다, 우리 주님보다 앞서 있는 게 있죠. 바로 물질입니다. 주님이 이 물질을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고 했더니 근심하며 돌아가게 됩니다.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짧지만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또 무엇인지 주님이 묻습니다. 그것을 내려놓고 쫓는 자만이 그것들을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는 자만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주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는 오늘 우리 한 주 빠른 금요일, 오늘 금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아멘.